안녕하십니까. 인자 강사 이호석입니다. 이 시간은 방언 모임을 하겠습니다. 방언은 하나님과의 소통이에요. 방언을 금하는 자는 마귀입니다. 마귀를 분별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방언을 금하는 자, 방언 없다, 귀신 방언이다, 마귀 방언이다, 하지 마라, 어쩌다 저쩌다, 그 사람들 마귀예요. 마귀는 항상 거꾸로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먹지 말라, 마귀는 먹으라. 하나님은 방언을 금하지 말라, 마귀는 마, 방언하지 마라. 아, 간단해요. 영분별 간단한 거예요. 방언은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방언은 하나님과의 밀담입니다. 방언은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도 대화를 많이 하는 관계가 좋은 관계예요. 대화가 없다. 그것은 깨진 관계죠. 대화가 원활하다. 좋은 관계죠. 그렇습니다. 방언을 많이 하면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거든요. 하나님과 대화를 많이 하는 것이 좋죠. 자, 시간 우리 합심해서 방언으로 기도합니다. 위셔카피켄노 와티티스 보롤레케레 엠메네메노 코트코이셔트 코피켄나 와티리비르바셔카레 에리베리베켄나 카트코 와티셔툴레비케타카 와티나스 페리비카라 에비비켈라 코로바칼라 카투티티스 투라비쇼와이 엠메네메노 코트콜라 카트코로바 티네스 투라비 퓨셔 워비 카피카 위카라 엠메네베리베도 코로콜로 와티나스 볼라비칼라 카트코로바 스피리비 숄레 칼코로 카피켄나스 투라이 셔르비 피파파라바 카리카라 알레베리베누와 카트칸나스 투라이 셔틀레 메베비켄나 카트콜리 피파와 아니메네메 켈라 카트코로바 셔틀라 카트카라바 툴레 피마 와티나스 티스 포로바카라 아니메네메 켈라 카트카라칼라 와티티스 파이.